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소-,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아니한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던지라 내던지라. 거기서 슬퍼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리라. 청함을 받은 사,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은 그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계십니다. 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비유의 내용은 어, 사실 뭐 굉장히 예, 그 비유의 양치고는 어, 뭐 짧지 않은 비유이고 내용도 사실은 어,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 않은 그 비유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새벽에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이 내용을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어, 어떤 임금이, 어떤 임금이 어, 아들을 이제 장가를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임금의 아들이니까 뭡니까? 왕자이겠죠? 어, 다음번에 왕위를 이어받을 사람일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거는 어, 지금이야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이거를 그렇게 생각을 못 하겠지만 옛날 고대 사회에서의 임금이라고 한다면 나라 자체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금이 나라이고 이런 시대가 이제 옛날에 고대 사회였으니까 그러니까 임금의 아들이 결혼한다는 것은 나라의 경사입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경사. 아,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 뭐 지금 현재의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뭐 아들이 결혼한다고 우리가 경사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이때는 그 다른, 다른 겁니다. 지금의 개념하고는 전혀 다르게 왕의 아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왕자가 결혼을 한다. 그러면 이거는 다음번에 왕위를 물려받아야 될 사람이 결혼하는 거니까 이거는 나라의 경사이고 나라의 어떤 큰 잔치가 벌어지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나라의 잔치에는 그 나라 백성들은 모두가 다 어떻게 되나요? 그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가 사실은 그러니까 뭐랄까 있는 거지만 그 잔치에는 청함을 받은 사람이 있었던 겁니다. 이게 초대장을 다 돌린 겁니다. 어, 그러면 처음에 생각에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초대장을 그래도 아무한테나 돌리지는 않죠. 모든 백성들이 다 이 잔치에 참여는 해야 하지만 다 참여할 수는 없으니까 어, 그래도 초대장을 이렇게 돌렸던 겁니다. 초대장을 받은 사람은 아마 고관 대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유, 유력한 사람들이 아마 초대장을 받았을 겁니다. 근데 날짜가 됐어요. 날짜가 됐는데 초대장이 이제 발표가 되고 어 이제 사람들이 이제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어 조짐이 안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임금이 봤을 때는 지금 경사가 났고 나라에 정말 잔치가 벌어졌는데 그 잔치가 즉 흥이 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상하다 해서 초대한 사람들을 어 찾아가서 물어보니까 전부 어떻게 얘기하는 겁니까? 오기 싫어하는 거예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뭐예요? 지금 초대장을 받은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이게 좀 그 물론 뭐 오, 오기 싫을 수도 있겠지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왕이 분명히 초대장을 보냈고 이 나라의 경사이고 그러면 처음에 받은 사람들은 분명히 고관 대작들이나 유력한 사람들일 텐데 이런 잔치에 오기를 싫어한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사람들을 다시 보냅니다. 종들을 다시 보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준비는 다 끝났다. 잔치가 벌어진다. 그러니까 와야 되지 않겠느냐 설득하죠. 그죠? 네, 설득합니다. 그런데 또 오기 싫어하는 거예요. 어떤 이유냐? 어, 돌아보지도 않아요. 그러니까는 그 어, 종들을 보냈다니까 임금의 종을 보낸 거죠. 임금이 이제 어, 종들을 보내서 어, 이렇게 잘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돌아보지도 않고 자기 일에 바빠요. 오 절 말씀에 보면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사업하러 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한 사람은 딱 한 명을 얘기하는 게 아니겠죠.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얘기겠죠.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무엇을, 무엇을 대는 겁니까? 일종의 핑계를 대고 자기 일이 바쁜 거예요. 무슨 일보다. 지금 초대를 받아가지고 가야 되는 일보다, 그러니까 잔치에 참여해야 되는 일보다 자기 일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참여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지금 뭐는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계속. 잔치는 지금 시간이 흘러 흘러 갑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오기를 싫어하고 자기가 일하는 것 때문에 바빠서 못 간다고 하고 여기저기 흩어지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잔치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습니까? 안 다가오고 있습니까? 여전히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육 절 보면은 어, 그 남은 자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이 종들이 가서 설득을 하고 다 간 거잖아요. 초대했는데 왜 안 오느냐, 빨리 준비하고 나가자, 같이 가자 했는데 그 초대를 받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이 종들을 능욕을 하고 막 어떻게 합니까? 잡아서 죽이는 일까지 벌어진 거예요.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거는 누구에게 지금 덤비는 겁니까? 이거 왕을, 왕에게 이건 이거 구테타예요. 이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왕이 이 소식을 전해 듣고 뭘 보냅니까? 군대를 노하여서, 오늘 본문 칠 절 보면 노하여서 군대를 보내서 그 살인한 자들이 있는 마을을 완전히 초토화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죠. 왜냐하면 지금 잔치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런 살육이 일어나니까 얼마나 여러분들 끔찍한 일이 벌어진 겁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 여전히 뭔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까? 무슨 시간은? 예, 지금 잔치의 시간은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약속된 무엇은 다가오고 있습니까? 예, 그 잔치의 시간은 계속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임금이 뭐라 하냐면, 그럼 내 거리에 나가가지고, 거리에 나가가지고 빨리 이 잔치는 해야 되니까. 지금 잔치는 해야 합니까? 안 해야 됩니까? 해야 되는 거예요. 잔치는 해야 하니까 사람들을 좀 채워라. 이거 안 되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을 채우기 위해서 나가가지고 있는 대로 사람들을 싸그리 데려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악한 사람들도 포함되어 있고 선한 사람들, 착한 사람들도 포함되는 많은 사람들 그냥 와서 보니까 아, 꽉은 찼어요. 그래서 이제 신하들이 그랬겠죠. 그 임금님, 그 이제 잔치 준비가 다 됐습니다. 사람들이 꽉 찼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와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임금이 딱 나가보니까 세상에 이건 돗대기 시장인 거예요. 지금 무슨 잔치가 벌어진 겁니까? 왕의 혼인잔치가 벌어진 거잖아요. 왕 자신은 아니지만 왕의 혼인잔치나 마찬가지잖아요. 자기 아들이 결혼하는 거니까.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 온 사람들이 모두가 다 돗대기 시장이고 막, 막 정신없는 사람들만 온 거예요, 다. 근데 보니까는 이 중에, 아니 세상에 보니까 그래도 뭐, 뭐, 뭘로 온 겁니까? 지금 이 자리는. 아무리 지금 아무나 지금 뭐 돗대기 시장에서 막 시장에서 거리에서 막 사람들을 막 데려왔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는 시장판이 아니잖아요. 어떤 장소입니까? 그래도 예식이 있는 장소고 결혼식을 해야 하는 거고, 그러면 하객들은 거기에 맞게 걸맞게 뭘 해야 합니까? 예. 그렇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물론 뭐, 뭐 요즘 시대가 그래서 뭐 결혼식이나 뭐 이런 데 간다, 갔을 때 뭐 아무나 복장 뭐 그냥 편안하게 입고 갈 수 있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추리닝 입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막 작업하다가 땀 흘려가지고 막 범벅이 된 채로 막 먼지를 뒤집어 쓴 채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뭐라도 하고 가야 됩니까? 세수라도 하고 먼지라도 털고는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뭔가 무슨 준비를 해야 됩니까? 내가 지금 어디에 간다는 거는 알고 거기에 아주 맞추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적어도 뭘 보여야 합니까? 성의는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잔치 자리에 가니까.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왕이 화가 난 점이 뭐냐면 어떻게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느냐. 근데 여기 보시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십이 절 말씀 뭐라고 얘기하냐. 그냥 야, 이놈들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친구요. 이렇게 아주 다정하게 얘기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복을 입지 않고 왔느냐. 그래도 아무리 거리에서 그냥 막 여기저기서 왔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지금 여기에 오는 게 목적이 예식에 오는 것쯤은 알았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게 격식은 조금이라도 갖추고 왔어야지. 그냥 막 이렇게 오면 어떡하냐. 그러니까 결혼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임금의 체면이 섭니까 안 섭니까? 이게 안 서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게 그 결혼식은 예정대로 지금 진행이 되는데 지금 준비는 아무것도 안 되는 사람들 누가 지금 준비가 안 되는 거야? 하객들이 전혀 준비가 안 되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이게 지금 하나님의 나라다. 그래서 이 사람들 다 바깥에 어두운데 쫓겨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예수님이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럼 이게 지금 하나님의 나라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이 하나님의 나라를 왜 이런 이야기로 예수님이 이 얘기를 하셨을까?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지금 하나님의 나라에 지금 무엇이 지금 이루어지려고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여서 마치 무엇이 일어나는 겁니까? 지금 하나님의 나라, 이 땅을 무엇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시는 마치 혼인잔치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그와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루시고 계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이루어야 하는 주인공은 누구예요? 지금 시간은 다가오고 있어요. 그 예수님이 아들로서 이 자리에서 등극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일을 완벽하게 결혼식 자체를 이루어 놔야 할 사람 주인공은 어, 어, 예수님이겠죠. 그러니까는 이거를 통하여서 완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딱 심어서 이루기 시작하시는 분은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대상자가 돼요. 무슨 대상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되어지는 대상자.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살지만 이 사람들이 모두가 다 어디에 초대를 받은 겁니까?
네, 하나님 나라의 초대는 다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초대를 받는 사람들이 누구나 말하면 다 아는 사람들이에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유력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모른 채 하고 있는 거예요. 오호, 어떻게 하지? 근데 거기에서 과격한 사람들이 지금 누구를 지금 잡아 죽이려고 하는 겁니까? 에이, 이거 자기 맘대로 자기 멋대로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일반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끌고 왔는데 알고 보니까 결혼식에 온 것 같았어요. 뭐 외쳤습니까 지금? 뭐 호산나 막 외쳤잖아요, 그죠? 근데 알고 보니까 호산나를 외칠 만한 사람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다 뭘 지금 외치고 있습니까? 뭐 하나님 나라 오시면 좋습니다 막 이러고 있어요. 하나님 뭐 정말 우리 메시아 오시면 정말 좋습니다 막 외치고 있어서 결혼식에 막상 딱 왔는데, 아니 이 사람들이 지금 준비가 하나도 안 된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느냐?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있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머지않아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진짜로 시작되는 날이 오는데 그게 뭡니까? 십자가의 사건이죠. 그럼 그 사건이 지금 다가오는데 그 사건이 다가오는 상황 속에서 호산나를 외치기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보여지기도 하는데, 아니 그분들의 모습들 속에서는 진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는 마음들이 전혀 없고 메시아를 기대는 하고 있으나 만날 이유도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많은데 택함을 입은 사람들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택함을 다 못 받았나요? 지금 처음부터 한번 보시죠. 오기를 싫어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밭으로 간 사람들, 사업을 하러 간 사람들, 사람을 죽인 사람들, 청함을 받았지만 왔는데 예복도 안 입은 사람들, 다 지금 이 사람들이 이유는 여러 가지인 것 같지만 이유는 여러 가지잖아요. 근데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예요. 뭘까요? 내가 싫다는데 왜 그러냐는 거죠. 내 마음인데 뭐가 문제냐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자기 밭으로 가겠다는데, 내가 지금 일하러 나가겠다는데, 내가 가기 싫다는데, 아, 내가 예복을 안 입고 왔다는데, 이게 무슨 문제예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적어도 청함을 받았으면 거기에 상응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이 맞는데, 모두가 다 자기와는 상관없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아, 이 임금하고 나와는 관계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내 뜻대로 살 거예요. 뭐 혼인잔치가 벌어지든 말든 그거는 당신의 일이고 나는 나대로 살 거예요. 나는 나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예요. 내 뜻대로 할 거예요. 내 생각대로 할 거예요. 지금 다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다 자기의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많지만 택함을 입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지금 내 팔 내 흔들고 내 다리 내 흔들고 있는, 모두가 다 지금 누구의 뜻대로 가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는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온전하게 하나가 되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려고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시간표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근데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건 뭘까요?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하였고 그리고 이루어지고 있으며 결국에는 완성이 되어져 나갑니다. 그 가운데 지금 누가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는 사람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과의 차이점은 뭘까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살 수 있지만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지 아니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딱 한 가지라는 거예요. 그건 자기의 뜻대로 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라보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기를 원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모두가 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자기의 뜻 때문에 그런 거죠. 자기의 뜻. 결국에는 이런 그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사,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존재와 뭐 어떤 그런 것들은 다 무엇, 무엇 때문일까요? 결국에는 내 자신 때문인 거죠. 누구의 탓이 아닌가 봅니다. 아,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도대체 우리를 도와주시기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신 거 맞아요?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지금 이 상황을 그대로 내버려 둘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저는 어제 뉴스를 잠깐 보는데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더라고요. 미국에서 지금 원숭이 두창 때문에 난리가 나고 있어요. 지금 샌프란시스코도 비상사태를 선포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뉴욕주도 지금 비상사태를 선포할까 말까 막 이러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 백신이 없다. 그러니까 원숭이 두창에 대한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백신이 부족하니 우리 빨리 백신을 맞게 해줘라. 이 이야기예요. 막 시위까지 해요. 왜 우리한테 백신을 안 맞게 해주냐? 빨리 백신 맞게 해달라. 이거예요. 줄 선 사람들 다 보니까 다 남자들이에요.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서 원숭이 두창 이것 때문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나니까 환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뉴스에 나온 그대로 워딩은 뭐냐 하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동성애자들의 환영이 있었습니다.
어, 와이티엔에서 나왔어요. 그게. 이, 이 말을 다 이렇게 종합해보면 뭔지 아시겠어요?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백신을 맞고 싶어 했습니까? 코로나 백신을 맞고 싶어 했습니까? 안 맞고 싶어 했습니까? 안 맞고 싶어 했어요. 코비드 맞으면 다 죽는 줄 알았어요. 나 싫다. 나 백신 안 맞을 권리 있다. 막 이러고 버팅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맞아야겠다는 거예요. 이건 맞아야겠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동성애 하겠다는 거죠. 이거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팔, 뭐 거의 뭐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다 무엇 때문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지 아시죠? 그냥 이렇게 비말로 이루어지는 거 아니에요. 동성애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남성 간의 성관계로. 정확하게 나왔어요. 지금 이게 데이터가. 그러니까 지금 뭐 하겠다는 겁니까, 사람들이? 예, 원숭이 두창 걸리지 않아, 않기 위해서 그럼 뭘 하지 말아야 됩니까? 정확하게. 아, 동성애를 하지 않으면 안 걸리는 거예요, 이거는. 전혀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원숭이가 많다고 걸리는 것도 아니고요. 이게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우리 걱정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은 동성애자들이 아니잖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요. 떨 필요도 없는 거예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이렇게 막 난리를 치고 할 필요도 전혀 없어요. 우리는. 왜냐하면 동성애 안 하면 끝나는 거, 이거 안 하면 안 걸려요. 그리고 원인이 명백하고 방법이 명백, 명백하잖아요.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한다는 거예요. 왜요? 내가 원한다는데 왜? 내가 그걸 한다는데 원숭이 두창 걸리지 않게 백신만 맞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냐. 내가 하겠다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해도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무엇이 강합니까? 질병이 그렇게 몰려오고 엄청난 일들이 이게, 이게 그 전염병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는데도 이걸 끊지 못하겠다. 왜? 내가 원하는데 왜? 무슨 문제야? 내가 한다는데. 이 이야기예요. 지금. 그러면 그것만의 그런 문제일까요, 여러분? 아니죠. 모든 것의 문제는 지금 다 어디에서부터 시작될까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역사하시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원하는데 왜? 내가, 내가 한다는데 뭐. 내가 생각한다는데 뭐. 내가 하고 싶다는데 뭐. 사실은 이것과의 싸움이 신앙의 싸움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늘 그 고백하는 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한쪽에서는 하나님의 법을, 한쪽에서는 예, 성령의 법을 따르기로 하지만 한, 한쪽에서는 내가 원하는 대로 가기 싶어하는 이 두 사, 두 세계가 날마다 싸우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누구의 말씀에 순종해 나가야 되나요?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려면 나를 죽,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셔야죠. 할렐루야. 그 믿음의 삶을 살아내는 겁니다. 사실 이 내용은 참 끔찍한 내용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보면 무엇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아무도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면 오늘 이 시간에 나는 지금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이루어지는 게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럼 뭘 점검해야 될까요? 내 자아를 점검해야겠죠. 정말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있는가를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팔월달 오늘 첫날인데요. 어, 오늘부터 시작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이 팔월 한 달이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어, 귀한 어, 하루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